치킨 문화, 아니 치킨 노래. 자, 너무 예뻐요. 가자.
되게 좋아. 그러네. 먹을래.
어, 배고팠어. 응? 응.
둘 다 맛있는데 매력이 다른 것 같아.
음. 자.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엄청 귀여워요.
사막분의
어, 너무 하찮아. 쟤는 저기만 아주 그냥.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들이랑 앞에 보고 안녕 여러분, 이거 인사하는 거예요. 같이 인사해 주세요. 안녕.
우와, 아, 귀여워. 우와, 우와. 우와. 상어야. 피해. 저기 얘네들 왜 그래?
되게 모래 속에 몸통을 박아두고 사는 애들.
왜?
이게 무려 40cm래.
이게 40cm인데 이렇게
이거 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
어디? 들어갔다. 그러네. 저기 들어갔다 나왔다 하네. 우와.
꼬리에서 무슨 액체가 나와갖고 모래를 단단하게 만드는 거야. 근데 이런 거 진짜 먹겠지?
왕.
이렇게
어, 나 얘네 키웠어.
미쳤어?
나 이거 키웠어. 얘네들이 진짜 잘 산다?
네, 디즈니 동안.
아무것도 안 보여요.
몰라.
조금 보여요. 근데 여기만 보이고 이렇게 멀리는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아쉽긴 하지만 흐린 날은 열었습니다.
그니까. 맞네. 흐린 날 가는 사람 없을 거 아니야.
그럼 그 흐린 날에는 오지 마세요.
우리가 이렇게 보여줘. 흐린 날에 너무
옷에 안 튀진 않겠지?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수밖에 없어. 저희 지금?
음.
이거랑 감자랑 새우랑 토마토도 줄까?
저건 뭘까? 토마토?
어?
어, 토마토 좋아.
전복이랑
전복도.
예쁘게.
와. 전복부터 먹어볼게. 음. 응? 과일이 무슨 맛이지? 청포도 맛이 나.
그래?
응. 응. 먹물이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먹어볼래?
아. 진짜네?
뭔가 더 짭짜름도 하고.
음.
음.
엄마야.
왜?
<laughs> 반개 그냥.
자기 그래서 내가 말했지. 자기 거기 입원해 있을 때 반개 그거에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니까는.
어. 간장 계란밥.
응.
자기 많이 먹어?
응?
나 사줄게. 자기 나 이거 내가 사주고 싶어.
난 내가 더 사주고 싶어.
자기여서.
난 자기여서.
나 너무 사랑하잖아.
근데 나 진짜야. 너무 이거 근데 너무 사주고 싶어서 그래.
반말 분위기 나?
아?
반말 분위기 나?
응. 트러플 냄새 이거 완전 대박. 이거 한 뭉탱이로 먹을게. 자기가 해준 그대로.
다 됐더라?
음!
그렇게 안 쓰지.
너무 맛있어.
그치?
음.
가지야.
아. 음. 음. 자기 이거랑 같이 먹어봐. 풍미가.
뭔가? 이야. 힘드실까요? 이게 많고 맛있는 부위.
음. 나 이채로 또 먹는다. 이 그대로. 자기.
근데 워낙 진해가지고 그냥 한 접시밖에 못 먹겠다.
어.
둘이서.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 파스타 하나, 고기 하나.
아니, 못 먹잖아.
내가 왜 못 먹어?
근데 다른 거 빨간색 뭐가 있을까?
짬뽕, 라면.
짬뽕, 라면.
근데 라면 와서 먹었고 자기가. 마라탕 괜찮은데? 그냥 거기 있는 건더기 하나씩 먹고 맛있게 국물 퍼먹고. 저기 마라탕 괜찮은 것 같아.
우리 근데 은근히 트러플 많이 먹으러 다닌다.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하게.
응. 음. 치킨 문화, 아니 치킨 노래. <laughs>
알겠습니다. 메뉴판 드릴게요.
맥주 드세요.
아, 네.
자기 개운한 거 먹고 싶어. <laughs> 시원한 거. 동심이.
아니 피클이 없네, 피클이. 어때요? 나 파인애플 또 많이.
자기 다 먹어. 나 하나 다 먹었어.
무슨 소리야?
나 다 먹었어. 여기 있는 거 나 먹었잖아. 아, 그래?
음, 음.
나 이거 먹을게.
이거 솔직히 개운하잖아.
나 이거 먹을게.
그러면 샤인머스켓 하나 더 먹어.
아니야, 아니야. 왜 맵냐? 진짜 먹어봐.
그 정도야?
진짜 그 알싸 시원한 맛이 있어. 끝에 살짝.
그 계피 때문에 그런가?
먹어. 티라미수는 투썸을 이길 데가 없어. 솔직히 말하자면.
이게 오히려 괜찮겠다. 샤인머스켓. 진짜 이것도 추억이다, 맞지?
진짜 근데 맞긴 하죠.
엉덩이 슬슬 뜨겁지? 그래서 하나 출려놨어.
마라탕 시켰는데 젓가락이랑 숟가락이 하나씩밖에 안 왔다. 이게 소머리국.
아, 저기요. 나 이렇게 내가 맛있는 데 알아봐서 자기 데리고 오면 좋아.
와, 진짜 맛있어. 근데 이게 원래는 김치랑 먹으면 여기 소금 안 넣는 게 좋은데
응.
이따가 좀 먹어봐.
아야.
뭐야? 이게 꿀이야?
응. 치킨처럼 여기 잡고 이렇게 먹으면 돼.
응. 음.
천천히 먹어.
응, 자기도?
응?
음. 진짜 맛있다.
진짜?
음. 이건 완전 보약이다, 보약.
응. 최고지. 하나 먹어보자.
두바이 쫀득 쿠키?
어. 어.
<laughs> 드디어 먹는다.
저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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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어때?
응.
응, 맛있다.
응.
나 김치 짱오래 먹고.
위에 망고랑 다 먹은 다음에 블루베리 빙수 먹는 거야.
이제 먹어볼까? 두바이. 왜냐면 입에 다 묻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마지막에. 아, 근데 솔직히 기대 안 하지 말자.
그러니까 그냥인데.
자기도 이거 먹어봐.
그래서 일단 한번.
에이, 진짜 기대하지 마. 아니, 기대할 것도 없어.
그냥 디저트야.
진짜.
느낌은 좀 좋아.
그래? 응?
뭐? 탈락해.
응?
어때?
응?
맛있어?
진짜.
진짜로?
진짜 두바이 초코보다 맛있어. 초콜릿. 살짝 떡피가 마시멜로 같기도 해.
음.
뭔가 첵스 맛도 나지 않아? 와, 진짜 맛있네.
그러니까. 아니, 줄 쓸 정도라고 생각해? 에 대해. 내가 하나 잘라줄게. 자, 이제 스팸 조금만 먹어. 마지막이야.
왜?
안 먹어야지. 나도 먹을게.
응?
근데 스팸이라는 게 참 처음, 진짜 과일.
응.
나 처음 먹어봐.
지금 이거?
난 자기랑 옛날에 이케아 갔을 때 그때 한 번 먹지 않았어?
응. 응. 맞아.
그때 먹고 그때가 처음이었어.
음. 그 KFC에서 안 먹어봤어?
응.
거기가 진짜 맛있는데.
뭐? 우리 오빠 자랑해.
아, 안 보여줘서 안 먹어.
우리 빨대로 막 뭐 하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자기가? 맞아.